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반갑습니다. 이제 크리스마스가 며칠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의 탄생하신 그날을 교묘하게 이렇게 준비하시며 여러분 귀한 올해에도 귀하게 맞이하는 크리스마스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들려드릴 찬양은 고요한 밤, 거룩한 밤, 크리스마스의 아주 메인 곡이죠. 여러분께 들려드리겠습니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 주의 부모 앉아서 감사 기도 드릴 때 아기 잘도 잔다, 아기 잘도 잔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영광이 뚫린 밤, 천군 천사 나타나 기뻐 노래 불렀네. 구주 나셨도다, 구주 나셨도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동방의 박사들 별을 보고 찾아와 꿇어 경배 드렸네. 구주 나셨도다. 구주 나셨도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주 예수 나신 밤, 그의 얼굴 광채가 세상 빛이 되었네. 구주 나셨도다. 구주 나셨도다. 아멘.
오늘도 시청해주신 시청자 성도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올 크리스마스에는 여러분 가족과 함께 즐겁고 보람있는 또 성스러운 그런 크리스마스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